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KBPT RAIL GTA RACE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맵은 그 레일을 따라서 경주를 하는데요. 마지막에는 그 강을 건너서 골인을 하는 그런 간단한 레이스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point point 지티에이 그 레이스인데요. 굳이 뭐 총싸움을 하면서 레이스를 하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point point 무충돌로 하시면 그 충돌하지, 충돌하지 않고 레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미는 반감되니 그냥 point point 지티에이를 하시는 게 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어, point point 지티에이를 하면 좋은 점은 이게 오토바이에서 떨어져도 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로 그 건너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지티에이를 하시면 맨몸으로 수영을 해서 아니면 뛰어서 이렇게 엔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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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티에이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고요. 설정 확인 누르신 다음에 음, 본인이 원하시는 분 친구들을 소개해서 음, 초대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역시 참여 블로그 상단에 보시는 참여 블로그 주소 들어가시면 해당 미션의 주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받아서 즐겨찾기 하시면 본인이 언제든지 즐겨찾기 된 맵을 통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초대를 해볼까요? 음, 초대를 해봅시다. 음. 우리 케이비티 크루원들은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음, <laughs> 좀 섭섭하긴 한데, 예, 이렇게 초대를 해도 안 들어오는 우리 크루원들을 뒤로 하고 한번 레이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안 들어오기, 안 들어올 것 같으니까요. 그냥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초대는 겁나게 가요. 허벌나게 가요. 엄청나게 많이 갑니다. 하지만 들어오질 않는다는 거. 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혼자 하시겠습니까? 혼자 해야죠. 예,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이, 이 맵을 하시려면 오토바이는 꼭 그, 그, 이 오토바이, 그 바티 팔공일을 고르셔야 돼요. 이게 출력이 좋더라고요. 출력이. 그 출력이 좋아가지고 이, 이 오토바이를 해야지. 혹시 포인트 포인트를 하시는 분들은 꼭 바티 팔공일 보시기 바랍니다. 바티 팔공일 개조된 것도 되고요. 이렇게 오리지널로 된 오토바이도 되니까 무조건 바티 팔공일로 고르시길 바랍니다. 예, 바티 팔공일 고르셨다면 그 플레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레이스를 타는 거기 때문에 레이스 아니 레, 레일을 철도길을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마주오는 그 마주오는 그 기차와의 충돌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것만 잘해주시면 뭐 나머지는 잘 될 것 같네요. 팔레토 항구에서 시작을 합니다. 팔레토 항구에서 시작하고요. 팔레토 항구에서 기차길을 따라서 그 샌디 해안으로 가는 간편한 그런 경로죠. 이렇게 해서 가시면 돼요. 쭉쭉쭉 쭉쭉 가다가 오토바이가 뭐 칠 수가 있으니까 꼭 기차를 이렇게 오면 기차가 보이잖아요. 기차가 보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시면 돼요. 조심해서 가시면 됩니다. 저는 바티 팔공일을 사질 않았어요. 바티 팔공일 오리지널만 해도 충분하게 되기 때문에 바티 팔공일 풀캐져서 해보니까 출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어, 오버 점프를 하더라고요. 오버 점프를 해가지고 좀 힘들어가지고 그냥 그 바티 팔공일 오리지널로 이렇게 맵을 진행합니다. 예, 쭉쭉쭉 쭉쭉 달려갑니다. 썩 해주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목재소, 목재소를 통과해서 그 레일을 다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올라 쑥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쭉쭉 타고 올라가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 올라가면 이 다리를 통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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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 걸리시게 되면 다시 내려오셔서 해도 되고요. 여기서 못, 못 건너겠다 싶으신 분들은 세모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세 버튼 꾹 눌러주시면 리스폰 되니까 해당 장소에서 이걸 타고 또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일을 타고 또 가시면 돼요. 레일을 타고 가면 되죠. 맞은편에 기차가 나올 수 있으니까 기차는 꼭 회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피 기동. 음, 어, 앞바퀴 들어주고. 야, 역시 엔진의 경쾌함. 음, 좋습니다. 기차가 안 오길 빌어야죠. 힘찬 점프. 힘찬 점프를 해줍니다. 오토바이에서 떨어져도 되는 이유는 어, 지티에이 파, 어, 포인트 포인트 지티에이를 하시면 이게 오토바이 떨어져도 절대로 게임을 다시 시작하질 않아요. 이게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시체놀이는 그만. 이렇게 해서 뛰어가셔도 돼요. 뭐 본인이 체력이 만땅이면 이렇게 뛰어가셔가지고 포인트를 하나 둘. 근데 헤매 쓰고 있냐 이 아줌마. <laughs> 포인트 뛰어가시면 되는데 뛰어가면 힘드니까 여기서 또 세 버튼을 꾹 눌러줄게요. 세 버튼을 꾹 눌러서 리스폰을 한 다음에 오토바이를 타고 갈게요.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됩니다.
오, 예. You fucking이래네요. 쟤네들은 입에 fucking 달고 다녀요. Fucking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멋진 레이스를 합니다. 아이고, 미안. 내가 음주운전이야 지금. 공항 끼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면 돼요. 내려주시면 앞에 보이는 곳은 이제 지티에이 포인트 포인트 하시면 꼭 이 그 이 오토바이가 필요합니다. 이 오토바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토바이를 못 건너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그 헤엄쳐서 가시면 돼요. 그 포인트 포인트를 지티에이에 한해서 말이죠. 포인트 포인트는 오토바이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힘차게 힘차게 건너가시면 됩니다. 오호, 이런 거야 뭐 식은 죽 먹기죠. 바티 팔백육로 하시면 충분히 깹니다. 어, 간단하죠. 여기서 써. 아이고, 어떻게 올라간 거야. 이 점핑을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다리 밑을 통해 가지고, 아, 이 터널로, 이 컨테이너 안으로 해가지고 통과하셔도 돼요. 둘 중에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둘 중에 편한 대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뭐 점프기 돼서 이게 물결이 치면 물결이 치는 타이밍과 오토바이가 올라서는 타이밍이 동시에 올라가면 이렇게 점핑을 해서 이 컨테이너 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점핑이 안 되면 이 컨테이너 안으로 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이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그 나머지는 본인 취향에 맞게 플레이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힘차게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힘차게 뛰어내리시면 엔딩을 볼 수 있죠. 네, 이것으로 레일 지티에이 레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